아니 생망고 빙수는 어떻게 만드시는 거예요?
저희는 일 년 내내 수급이 가능한 태국산 망고를 주로 사용하고 있고요.
어.
먼저 생망고를 슬라이스 반, 큐브 모양 반으로 준비하고요. 빙수 그릇에 눈꽃 얼음을 반 정도 깔고 준비해둔 망고 큐브와 망고 퓨레를 넣어요. 다시 눈꽃 얼음으로 덮은 후 슬라이스한 망고를 올리고 망고 퓨레를 뿌려서 나가요.
야, 이거 무슨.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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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팥 직접 다 만드시는 거예요?
네, 팥은 국내산 팥을 끓여서 사과랑 배, 조청 이렇게 넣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과일을 넣어서. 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내가 완전, 아이고. 어머나, 눈꽃, 눈꽃, 눈꽃.
와, 와 확실히 얘가 살짝 노래요, 얼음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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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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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널어.
오.
어머나, 눈꽃, 눈꽃, 눈꽃. 그래, 망고 그 가루 들어가지고.
어때요, 언니? 이거예요?
아. 아, 나는 이렇게 달지 않은 걸 좋아해. 음.
음.
야, 너무 맛있다.
음, 와, 망고 그 자체다. 와, 진짜 대박이다.
나는 빙수 먹으면서 너무 막 머리 띵한 거 싫거든.
응?
넌 이거 뿌린 게 더 좋다.
너무 부드러운데?
진짜 부드러워. 그냥 첫사랑처럼 사라져버렸는데 그냥. <laughs> 내 첫사랑처럼.
금방 사라졌네, 첫사랑이.
아바타 원 볼 때 저기 화장실 간다고 했더니 사라지고 <laughs> 아바타 투 때까지 안 돌아온 내 첫사랑처럼.
음!
오.
와.
망고 얼음 쓴다고 하는데 그건 어떻게 만드세요?
우유에 망고 분말을 섞어서 급속 냉각이 되는 빙수 기계에 내려서 사용하고 있어요.
아, 그럼 눈꽃 빙수가 비슷하네.
그래, 그럼 그건가 봐.
어.
어.
아니, 이게 이 얼음이 어떻게 이렇게.
얼음이 진짜 실크 같아, 실크.
얼음이 입에 가서 이렇게 하면, 어.
응, 진짜 입안에 그냥 사라져. 그냥.
진짜 있었다가 없었습니다.
나 이 기계 사고 싶어.
나래야, 이 기계 사라.
살까?
응.
살까 이거 진짜? 너무
이거 필요할 것
왜냐면 이게
매력적인데?
같아. 너무 맛있어.
이거 약간 그 치즈 느낌 나잖아. 약간 갈려.
포슬포슬하게 그, 그 shred 치즈 이게 딱 요, 요런 느낌이잖아.
음. 음.
음.
어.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봐.
어, 살짝 살짝 뿌려가면서.
그래 그래. 살짝 살짝 뿌려가면서 먹어보자.
망고도 후숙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와, 와우. 연유 뿌려야 돼. 뿌릴까 더 맛있어.
와, 망고 안에 더 많아. 연유도 직접 만드시나요?
네, 연유는 이제 우유랑
어?
네.
연유를 육 대 사 비율로 섞어서요.
아,
연유만 뿌렸을 때는 좀 끈적끈적하고 빙수에 흡수가 안 돼서 그걸 섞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섞어서 사용하시는구나.
오, 좋다.
와, 주엽이 진짜 기가 막히게 퍼먹네. 이게 뭔 일이야.
야, 이거 이 오빠 망고 하나도 안 건드렸네.
어, 안에 것만. 어.
와.
연유, 연유 뿌려야 된다.
연유 뿌려야 돼.
아, 연유, 연유, 연유 뿌려야 돼?
뿌려야 된다.
연유, 연유, 연유 뿌려야 돼?
연유 뿌려야 돼. 연유 좀 더 주세요.
어? 야, 망고 안에가 또 이게 있네 또.
안에 또 망고가 있어. 음. 어머 어머 어머.
큐브, 큐브.
어, 여기 안에 있네 잔뜩.
와, 망고 안에 더 많아. 와, 진짜 많아.
어우.
망고 진짜 많어.
야, 여기는 진짜 맛있다. 잘한다 여기.
야, 너무 맛있다.
달기도 적당해요.
음, 음.
음.
많이 안 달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중간에 망고가 이거 있으니까 사실 빙수 먹다가 위에 다 이거 먹다 보면 안에 얼음만 먹는 경우 있거든. 근데 진짜 화가 나요, 그거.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봐.
음!
망고랑 먹으니까 너무 좋아.
망고랑?
음.
야, 이거 삼, 사인용 시킬 걸 그랬다.
야, 이거 대박이다. 나 망고 빙수 제대로 먹는 거 처음이야.
아, 사장님 연유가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
와, 장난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진짜로.
이거 하나 갖고 안 되겠는데?
여기 뭐 구멍이 뚫렸니? 연유를 지금 몇 통을 먹냐. 이거 마시는 게 아니고 이거는 그냥 뿌려 먹는 소스라고.
너무 맛있어.
팥이랑 같이 먹어볼까?
망고랑?
음.
나도 망고 하나 털어놔.
음? 어?
저는 이 조합도 좋은데요? 망고 팥? 아, 팥도 맛있어요. 팥이.
이 집 잘한다.
아유, 눈꽃빙수 진짜 맛있겠다.
음.
아, 이거 팥을 다 썼다고 이렇게?
음.
국산 팥으로?
이게 은은히 달라요. 음.
응? 팥도 잘 어울리네.
팥 잘 어울려.
그래요?
음.
그래서 딱 망고 팥빙수 먹고 있어요.
왜냐면 팥이 뭐 맥락 없이 막 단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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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 그렇게 안 사줬어.
알차게 넣어놨네.
음. 어, 좋다.
아, 살겠다. 이게 망고빙수가 먹어도 텁텁하지도 않고 시원하니까 너무 좋아.
음.
얼음이 끝까지 그 망고의 여운을 줘서 이 망고 얼음이.
그렇지. 따로 놀진 않아.
이 집은 안 녹는다.
응.
음.
이 그릇부터 얼렸나 봐. 물 같은 게 쭉 생겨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기계만 있으면 가루만 넣으면 망고 그 눈꽃.
와, 망고를 이제 때려 먹어볼까?
어, 뭐 하는, 뭐 어떻게 된 거야, 망고가?
안에만 파먹었는데 이제 망고를.
되게 특이하게 먹는다.
어, 이 집 잘 찾았네.
그래, 잘 찾았네.
음. 어.
한 시간 넘게 됐다.
그지?
아, 이제 진짜 살 것 같다.
아니, 부산 와가지고 여기 공항 가기 전에 이 집 들렸다 먹고 가겠다 나도.
음.
응.
와.
응.
여긴 이 사계절 내내 되는 거죠?
어, 여기는 사계절 내내 돼요.
어, 그게 매력적이야.
와, 겨울에 이거 먹어야겠다.
와, 대박.
아, 이 인분 시킬 걸. 다 후회하고 있어.
음.
망고도 후숙을 너무 잘해가지고 망고 딱 최상의 그 맛을 낸다.
음.
응.
제일 맛있을 때 망고를.
신맛 안 나고 안 시고 풋내 안 나고.
맞아. 음. 야, 아, 맛있네.
아, 그 밥도 이렇게 맛있냐 이거.
팥이 왜 이렇게 맛있지? 그냥 밥만 퍼먹어도 맛있다.
와.
아니, 팥 추가는 무조건 해야 되겠다.
응.
그래서 두 가지 맛을 느낄 수
응.
음.
있으니까 좋아요. 근데 가격대가 괜찮아.
응.
음.
어, 어 그러네.
구천 원, 구천 원. 구천 원이었잖아.
그니까. 그 호텔에서 비싸게 팔잖아.
음. 엄청 구만 원이잖아.
구만 원? 구만 원이나 해?
아.
너무 비싼데?
근데 뭐 양이 훨씬 더 많긴 하지만.
아이, 그렇긴 하지만.
이거 열 개 먹는 게 낫지.
그러니까.
그러면 차라리 비행기 타고 와서 먹고, 먹는 게 낫겠는데?
그럼.
아, 주엽이가 큰일 했다.
음.
한 시간 와서 십 분 먹고 한 시간 또 가야 되네.
응.
이거 오빠 너무 행복한 한 시간이에요.
그치?
진짜 십 분.
얼마나 열정적이야.
야, 십 분이면 충분하지. 지금 뒷모습 다 전교 일 등이야.
All the good vibes running through my mind. Nothing can stop me, I'm on a high. All the good vibes running through my mind. All the good vibes running through my mind. Positive feeling is on rewind. All the good vibes running through my mind. Baby, I feel it. Don't stop me now, yeah, yeah.
아.
Baby, I
이제 좀 여름을 보내는 것 같네.
Baby, I feel it. Don't stop me now, yeah, yeah. Baby, I feel it. All the good vibes running through my mind. See if you're feeling alright. Just love it and live it your life. See if you're feeling alright. See if you're feeling alright. Just love it and live it your life.
아우.
즐겨봐 이 채널.